구독해주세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자, 오늘은 리틀 레이디 장미 목걸이 세트를 열어볼게요.
열어볼게요.
바람을
후
하고 불면 장미꽃이 피어나요.
불면 피어나요.
자, 그러면 한번 열어볼까?
응.
그래.
네.
보라가 열어봐.
네. 자.
이야.
아이가 한다가 파트를 냈네.
장난감을 꺼냈네.
다. 응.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
응.
그래.
근데 이거.
세게. 오! <laughs> 열렸다.
응.
그지?
응.
다시 한번. 오! 열렸다. <laughs> 꽃잎 장식을 해볼게요.
네.
이 장미꽃을 완성해볼까?
응.
<laughs> 놀래는 거야? 꽃잎 완성!
꽃잎 완성.
우, 다 만들었습니다. 이제 넣어볼게요.
네. 키야.
<laughs> 보고 싶어?
응.
장미꽃이 안에 들어갔네.
응.
그지?
응.
자, 그러면 꽃이 피는지 한번 불어볼까?
응.
꽃, 자, 펴줘라, 펴줘라, 펴줘라. 불어줘. 우후후, 와!
헤헤.
꽃이 폈어요.
헤헤, 네.
다시 한번 펴줘라.
사다다.
꽃 펴줘라. 우후후. 펴졌다.
하나, 둘, 셋.
둘, 불어.
아!
자, 이제 목걸이를 완성해보자.
응?
목걸이 완성!
<laughs> 목걸이 처음 만들어주는 거야?
이야, 목걸이 완성됐습니다.
응. 자.
자,
<laughs>
목걸이 완성. 장미꽃 목걸이 완성.
완성.
자, 그러면 꽃을 한번 피워보자.
응.
와, 열렸다. <laughs> 꽃이 폈어요.
<laughs>
<laughs> 꽃이 폈어요.
같이 할게요.
자, 지금까지 마이 리틀 레이디 장미 목걸이 세트를 만들어봤어요.
만들어 봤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